어, 어, 어. 준상아, 근데 오늘 막내 선수 온다 하지 않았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형, 걔는 늦어도 되는 애예요.
누군데?
구독자가 오백, 오백만 명이에요, 오백만 명.
오백만?
네.
좀 많긴 한데 빨리 그래도 시간을 지켜야지. 어?
아, 형 그런 소리 하면 꼰대 소리 들어, 꼰대 소리. 일단 제가 빨리 데리고 올게요.
빨리 오라고 해, 빨리.
빨리 와, 빨리! 형님이 기다리신다!
이 친구야?
네.
귀엽게 생겼네.
네, 오늘 컨텐츠는 정승용 선수와 이준상 선수가 함께하게 됐는데요. 오늘 혹시 어떤 컨텐츠 하실지 감이 좀 오십니까?
오늘 뭐 뽀로로 친구랑 축구 수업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초통령이라고 불리는 뽀로로와 함께 하는데 뽀로로에 대해서 어떻게 두 선수 잘 알고 있나요?
저는 알죠. 저는 어릴 때부터 많이 봐왔고 지금 조카들도 많이 좋아합니다. 놀러가면 항상 얘를 보고 있더라고요. 승용이 형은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 형님.
저는 뭐 분리 뭐 이런 쪽이긴 한데 또 제 아들이 지금 이제 뽀로로를 서서히 알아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준상이보다 제가 좀 더 잘 알고 있지 않나. 네.
올 시즌 새롭게 영입된 우리 뽀로로 선수가 함께하게 될 텐데 한번 뒤를 돌아볼까요?
오,
이 명문 구단에 입단하게 된 만큼 뽀로로에게도 축구가 또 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뽀로로가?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두 선수가 한번 알려줄 텐데
가능하죠.
가능하죠. 뽀로로는 뭐 다 되니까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통령 뽀로로니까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가자! 어, 이건 일단 축구 선수한테 필요한 스텝 훈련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두 발로 이렇게 점프하면 되는 거고요.
자, 뽀로로 잘 봤나요? 그러면 뽀로로 한번, 한번 해봅시다.
자, 두 발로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Nice!
<laughs>
Nice! <laughs> Nice! <laughs> 이렇게 사이드 스텝으로 사이사이 빠져나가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출발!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나이스!
어! <laughs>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준상, 일로 와. 일로 와. 제대로 시키란 말이야. 어? 알았지?
형, 그런 말 하면은 우리 어린 아이들한테 안 좋은 소리 들어요, 형.
그래?
잘 달래주면서 하셔야죠.
어, 그래? 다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 뽀로로, 오오오오.
출발! Nice! Nice!
와, 와. 네, 성공했어요. 성공, 성공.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시간 패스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패스 배우기에 앞서서 우리 두 선수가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고 네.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보세요, 뽀로로 친구. 여기, 여기. 인사이드. 인사이드로. 그렇죠? 여기 이렇게 패스.
제가 한번 뽀로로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자, 뽀로로 친구. 잘 잡아놓고. 나이스. <laughs> 잘 잡아놓고. 나이스.
오, 잘하는데요?
<laughs> 잘.
뽀로로가 인사이드가 넓어가지고 어, 매우 안정적이네요.
오.
그러면 제가 좀 띄워줘, 띄워줄까요?
좀 세게 해주세요. 아, 이준상. 일로와. 뭐 하는 거야? 응? 패스 제대로 좀 시켜. 우리 중요한 선수잖아. 어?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어나. 자, 나이스.
오, 많이 늘었어. 이준상, 일로와.
괜찮아.
왼발은 안 가르칠 거야? 어?
형, 근데 형, 잠시만요. 근데 뽀로로 자꾸 못한다고 뭐라 하시면 어린 아이들이 형을 굉장히 안 좋게 보실 거예요, 아마.
어. 그래?
네.
좀 잘했다고 전해줘.
야, 너 잘했대. 괜찮아. 할 수 있대, 너.
그러면은 뽀로로 친구한테 저희가 슈팅을 한번 알려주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준상 선수, 여기 시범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달려가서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강하게 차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번 해볼게요, 이제 뽀로로.
잘할 수 있겠죠? 출발! 오, 나이스!
오! <laughs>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잘해.
너무 잘해. 근데 가르칠 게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지금.
뽀로로 너무 잘하는데요?
승용 선수나 준상 선수가 경기에서 또 골을 넣을 순간이 오지 않겠습니까?
네.
그때 뽀로로를 통해서 세레머니 약속을 하나
응. 뽀로로 하나 만들어주세요, 저희한테. 우와! <laughs> 아, 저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나이스, 나이스.
준상 선수 한번, 준상 선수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네.
출발! 저희 가주세요.
예.
<laughs>
어, 없었어.
뽀로로 그러면 우리 승용 선수를 위한 세레머니도 하나 혹시
하나 더 있나요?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더 귀여운 걸로. 출발. 나이스. 나이스. 뽀로로.
아, 출발.
출발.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나요? <laughs>
우리 가슴 트래핑 후 슈팅까지 하는 과정을 한번 두 선수가 시범을 보이고 네, 알려주는 걸로 해볼까요?
이렇게 가슴을 정확하게 터치해놓고 이렇게 슈팅하면 됩니다.
오케이.
인사이드 아까 배웠듯이 똑같이 이렇게 골대로. 이번에 승용이 형이 다시 시범을 보여주실게요.
봤어?
형, 오른발은 근데 제가 더 잘하는 것 같다는데요? 오른발은 거의 없는.
자, 이제 저희가 최종 단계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세 번의 훈련을 거쳐서 왔고, 정승용 선수가 올려주는 크로스를 뽀로로가 받아서 슈팅까지 하는 게 이번 마지막 미션이 되겠습니다. 뽀로로가 골을 넣으면은 아까 우리 했던 세리머니 있죠? 그러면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준상이 세레모니 하고 전, 저는 이 세레모니 하고.
<laughs> 왜 저는 왜요?
아까, 아까 이거 했잖아. 이거 같이.
두 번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니, 같이. 너는 그 세레모니 해.
시작하기 전에 뽀로로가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죠?
화이팅!
화이팅!
도전을 외쳐야 됩니다.
아, 도전. <laughs> 네.
<laughs> 도전을 외치지 않으면 무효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해 보시죠.
출발.
출발!
이 마지막 미션이 성공을 해야 두 선수 다 퇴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발 퇴근시켜주세요. <laughs> 뽀로로 친구.
뽀로로 도전! 도전!
도전! 어, <laughs> 뭐야. 네.
뽀로로가 컨트롤을
아, 컨트롤.
형, 뽀로로가 크로스, 크로스가 너무 구리다고 잘 좀 올려달래요.
최선을 다해서 맞춰준다고 전해줘.
도전!
도전! 갑니다. 와!
도전! 아니요, 나와, 제가 할게요.
그래, 너가 해.
하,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뽀로로 도전!
도전! 좋아.
됐어! 승용이 형 일로 와요. <laughs> 승용이 형 일로 와요. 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알았어.
저희 집 못 가요, 이러면.
알겠어. 다, 형도 빨리 가고 싶어.
예, 다시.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힘내자. 뽀로로 친구.
할 수 있어. 도전! 잡아놓고? 네, 갈게요.
어렵네.
뽀로로 도전!
아, 공이 안 보이시네. 도전!
뽀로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좀 안 된다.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잘못했어. 뽀로로 도전!
왔다.
됐다.
왔다. 왔다. 오케이.
한 번 더! 페이크 주고!
한 번 더. 아! 괜찮아, 괜찮아.
뽀로로 도전!
도전!
안 돼.
한 번.
오! 안 돼.
한 번.
오!
됐어!
나이스! 예! 안 돼.
한 번.
오!
됐어!
나이스! 예!
네, 마지막 미션 이렇게 성공을 하면서 우리 뽀로로의 입단식 마지막 미션까지 해서 퇴근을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오늘 뽀로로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습니까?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 즐거웠습니다. 저도 뭐 뽀로로 세대는 아니지만 또 관심 가지면서 또 뽀로로 친구랑 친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백만 구독자 뽀로로의 명성답게 확실히 공격수의 자질이 있는 것 같고요. 열두 번째 선수로 돌아와도 될 것 같고, 저도 어렸을 때부터 뽀로로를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귀여운 것 같고 어린, 어린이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게 세레머니도 두 분이 각각 하나씩 뽀로로가 챙겨준 게 있는데 실제 경기에서 쓰실 거라는 약속을 한번 뽀로로와 지금.
네.
진짜 이거는 골 넣으면 하기.
뽀로로 저 근데 해보겠습니다.
준상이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수비수라 예, 많이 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꼭 하는 걸로. 예.
중거리 시도가 줄어들면 저희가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많이 때리셔야 됩니다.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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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람들이 이거 이거 왜 하냐, 나보고 나이 먹고 저 뭐 하는 거냐 이러면 어떡해요.
자, 그럼 오늘 시간을 함께한 뽀로로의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일단 둘 삼촌들이 축구를 알려줘서 너무 고맙고, 일단 골을 많이 넣을 수 있게 기원하고 많이 응원한다고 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탄천종합운동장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가자.